연중 제칠 주일 말씀 묵상입니다. 하느님의 눈으로 원수를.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께서는 원수를 사랑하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. 신앙인이라면 누구나 이 말씀을 실천하기가 얼마나 힘든 것인지 절감합니다. 그런데 이를 온전히 실천하신 분은 다름 아닌 예수님 자신이셨습니다. 예수님 자신이 자기를 버리고 제 십자가를 지신 분, 그렇게 원수를 사랑하신 분이셨습니다. 그런데 예수님은 어떻게 그것이 가능하셨을까요? 내 눈길을 나에게 잘못한 원수에게만 둔다면 원수 사랑은 불가능합니다. 내 눈길을 자비 가득하신 하느님 눈길에 마주할 때, 그래서 진정한 나는 내 자존심도 내 가족도 내가 가진 물건도 아니라 하느님의 자녀임을 알게 될 때, 거기 원수나 미워하는 이는 이미 사라지고 다만 불쌍한 피조물이 보입니다. 결국 원수 사랑이란 관점의 변화를 요청합니다. 내 눈과 내 입장에서 원수를 보는 시각에서 떠나서 하느님 입장에서 하느님 눈으로 상대방을 볼 때 비로소 원수를 용서하고 사랑할 수 있습니다. 나에게 몹쓸 짓을 한 사람을 내 입장에서 원수로만 본다면 그를 사랑할 수는 없습니다. 그러나 내 눈에는 참으로 못된 놈이지만 저 인간 역시 하느님의 눈으로 보면 불쌍한 죄인이고 상처 많은 환자라서 몹쓸 짓을 할 수밖에 없었고, 그러고도 자기 잘못을 모르니 더욱 불쌍한 인간으로 보이는 것입니다.
참으로 어려운 일이지만 내 입장에서 내 눈에 비친 모습이 아닌 하느님 입장에서 하느님 눈으로 원수를 보도록 노력합시다. 이러한 관점의 변화는 나 자신에게 손해가 되는 일이 아니라 하느님의 자녀로서의 내 존재의 가치를 한 단계 높이는 길이 될 것입니다.